안녕하세요. 미경 언니와 함께하는 러브미 다이어트. 야, 이제 저 거의 다 정말 끝나가고 있어요. 아유, 잘하셔야 될 텐데. 근데 요즘에 보니까 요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 뭐예요? 여기! 누가 막 어제, 어제가 아니구나. 저번 주에, 그지? 저번 주에 뭐 얼만큼 빠졌는지 보고하세요. 그랬더니 갑자기 막 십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막 올라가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얼마나 당황을 했겠어요. 이게 뭐 하는 데인가. 그러니까 어떤 분이 댓글로 허, 여기 뭐 하는 데예요? 묻더라고요. 뭐 하는 데냐 하면은 백 일째 다이어트 하고 있는 데고요. 벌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한 오월 십팔일이면 우리가 이 다이어트가 종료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, 에, 이 방송을 혹시 처음 보시면서 아, 나도 다시 한번 해볼까 하는 분도 계실 거고, 혹은 중간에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, 어, 혹은 시작했다 할지라도 조금 잊어버린 분들이 있을까봐, 어, 어떻게 하면은 백 일 동안 건강하게 자기 몸무게의 십 퍼센트를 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간단해요. 별로 돈 들이지 않고 너무 그 뭐랄까, 아, 애써서 막 힘들이지 않고, 아, 힘은 들겠다. 힘은 들어. 그러나 어쨌든 돈 들이지 않고 그 다음에 완전히 굶는 것도 아니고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요즘에 어디 가보면 너무 웃긴 게, 어, 뭐라 그러냐면 얼마 전에 한 오 년 정도 못 만났던 사람을 만났더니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야, 너 요새 강남에서 굉장히 화제야, 네가. 그래서 내가 왜 강남에서 화제야? 그랬더니 야, 여자들끼리 강남에서 뭐야 친구들끼리 밥 먹으면서 모이면 다 네 얘기해. 그래서 내 얘기를 뭘 하는데 살 뺐다고. 살 뺐다고. 그래서 저 살 빠진 얘기가 엄청 장안의 화제라는 이런 <laughs> 얘기가 있습니다. 너무 웃기지만 저는 지금도 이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, 음, 잘 유지하고 있는 중이고요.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는지 여러분, 어, 지금부터 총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잘 적으면서 이대로 한번 해보세요. 어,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먼저 하실 일입니다. 첫 번째 뭐냐면 반드시 앞사진, 등사진 해서, 어, 나의 사진을 찍어 놓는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반드시 등사진이에요. 왜냐면 우리가 앞은 이렇게 막, 이렇게 막 숨을 안 쉬고 배를 조작해서 찍을 수 있는데 등은 조작이 안 되거든요. 어쩔 수 없이 다 드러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운동을 하기 전에, 살을 빼기 전에 이렇게 딱 붙는 그 스포츠웨어 같은 걸 입으신 다음에 등사진을 아이들한테 찍어달래건 반드시 찍어 놓으세요. 나중에 before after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이만큼 노력했구나를 아실 수 있고, 어, 매일 등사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찍으면 좋아요. 그러면 나중에 다 비교가 되거든요. 제가 백 일 동안 찍은 다음에 제가 첫날 찍은 사진과 완전히 살이 빠진 다음에 찍은 두 가지 사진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.
어때요? 놀라셨죠? 이게 바로 before after의 진수입니다. 이것만 봐도 얼마나 노력했는지 느껴지시죠? 자, 이렇게 빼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? 이제 실천적인 방법으로 들어가서 제가 알려드릴 텐데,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제일 먼저 반드시 해야 될 거, 천오백 칼로리 이하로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을 드세요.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, 이렇게 백 일 동안 십 킬로그램 뺐다고 그러면 자꾸만 물어봐요. 뭘 먹고 뺐냐고 자꾸 물어보는데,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다이어트는 뭘 먹는 게 아니다. 뭘 안 먹는 거다. 그러면 뭘 먹어야 될까? 과연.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 식품, 건강기능식품, 그 다음에 살 빠지는 약 이런 거 안 먹어도 돼요. 하나도 안 먹었고 저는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뭘 먹으냐면 천오백 칼로리 이하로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는데, 물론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합니다. 근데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하는 건 왜 하는 걸까요? 단백질이 필요해서죠. 단백질이 왜 필요할까요? 근육 운동을 해서죠. 그러니까 반드시 근육 운동을 하고 단백질 식사를 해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. 무조건 단백질 식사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오백 칼로리씩 나누세요. 닭가슴살 하나에 야채 듬뿍 해도 이백오십 칼로리가, 이백오십 칼로리가 안 돼요. 중간중간에 탄수화물 먹습니다. 뭘 먹어요? 현미밥이나 고구마나 옥수수 같은 걸로 조금씩, 어, 이백 칼로리, 삼백 칼로리 정도 보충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음, 삼, 그 백 일 동안 하는데 중요한 건 단 하루도 실패하시면 안 되고, 먹으면 안 되는 거 국찌개 종류 드시지 마시고, 어, 빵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, 이렇게, 음, 단백질 식사와 적당한 탄수화물 식사를 하면서 하루에 천오백 칼로리 이하로 식사를 하시면서 매일 운동을 한다. 사십 분 정도 유산소 운동하고 한 시간 근육 운동을 한다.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 분명히 살이 빠집니다. 근육 운동은 꼭 헬스클럽 가야 되냐고요? 뛰는 거는 공원을 뛰시고요. 그리고 근육 운동 같은 거는 집에서 짐 볼 같은 거 활용하셔서, 어, 홈트로 얼마든지 해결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영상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. 뛰는 건 어디 뛰라고요? 이, 이어폰 끼고 그냥 공원을 뛰세요. 그게 제일 덜 심심해요. 그게 제일 덜 심심하고, 그 다음, 어, 어떻게 하면은 그 집에서 홈트를 할 수 있느냐, 제가 몇 가지 홈트 방법을 짧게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이런 방법이 있어요.
홈트 방법을 하시면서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등살, 뱃살 이런 거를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서 하실 일입니다. 아침마다 체중을 재셔야 돼요. 아침마다. 그러니까 아침에 공복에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 와서 그리고 바로 체중계 위로 올라가서 내가 어제부터 어제보다 얼마나 더 빠졌는지를 확인을 하세요. 물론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어요. 중요한 거는 몸무게가 이럴 때가 있더라고요. 나도 음, 오십칠 점 팔, 오십칠 점 팔, 오십칠 점 팔 참 신기하지? 영 점 일도 안 틀리고 똑같은 몸무게를 칠 일 이상 가는 거예요. 그럼 막 스트레스를 받는데 받을 거 없어요. 왜냐하면 몸무게는 똑같지만 그동안 어떻게 될까? 전체적인 몸매는 내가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다져지는 거죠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오십칠 점 팔, 오십칠 점 팔 그러다가 오십칠 점 사, 이로 뚝 떨어져요. 어, 그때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체형이 딱 잡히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 몸무게가 움직이지 않는다 할지라도, 어, 걱정하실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서 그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, 아, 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은 즐기실 분들은 하루에 한 번 정도씩 옛날에 안 입었던 옷을 다 갖다 추려 놓으세요. 어, 그래갖고 저기다 한 열 벌 걸어놔. 그리고 나서 입어보는 거예요. 옛날에 안 맞던 옷이 막 쑥 들어가고 허리가 이만큼 남았을 때 그 기쁨이라는 거는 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이어트 할 때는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? 반드시 사진을 자주 찍어야 돼요. 왜 사진을 자주 찍어야 될까? 그게 나를 cheer up하고, 어, 나에게 용기를 주는 방법이거든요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그러면 살을 이렇게 뺐다. 그러면 어떻게 유지를 해야 할 것이냐? 아, 유지하는 거는요, 이전보다 조금 더 드셔야 돼요. 그만큼 똑같이 운동할 때만큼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우리가 몰입해서 할 때만큼 먹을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먹으면서 칼로리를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세요. 아, 이 정도면 오백, 육백 칼로리가 되겠구나. 아, 내가 오늘 갑자기 이천 칼로리를 넘게 먹었네. 그러면 어떻게? 다음날 가서 운동해서 나머지 오백 칼로리 없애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내가 먹고 없애버리고를 이렇게 스스로 관리할 수 있다면 아무 문제 안 되거든요. 여러분 이렇게, 에, 단계별로 다이어트, 어, 다시 한번 몰입하시거나 요즘에 다시 시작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셔서, 어, 여러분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고 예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왜냐, 다이어트는 누구보다도 누굴 사랑하는 일일까요? 바로 나를 사랑하는 일이니까. 나를 사랑하는 러브미 다이어트 꼭 시작해보세요.